비트코인 알트코인 폭락 시즌 종료인가요? 전혀요. 여기 이 사람은 비트코인 21,500개를 개당 98,000달러에 구매했습니다. 그는 비트코인에게서 어떤 미래를 본 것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저번 주에는 100K 근처에 있던 비트코인이 90K대로 빠지더니 다시 반등하여 100K가 되었다가 어제 새벽에 또다시 94K까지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이 7%에 가까운 하락을 하자 알트코인들도 2배에서 많게는 3배에 달하는 하락이 발생하였는데요. 꽤나 저점에서 매수하여 홀딩 중이었던 저도 전체 포트폴리오의 최고점에서 20%에 가까운 하락을 맞다 보니 예상은 했지만 고통스러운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정보는 결국 비트코인의 방향성일 텐데요. 비트코인을 투자하든 알트코인을 투자하든 결국 이 시장의 지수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알아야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투자 계획을 설립할 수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비트코인의 현 상황과 향후 방향성을 on-chain 데이터와 차트적 분석을 통해 알아보고 암호화폐 시장에서 향후 벌어질 상황에 어떤 판단을 내릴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비트코인의 위아래 변동성의 원인으로 미결제 약정의 청산이 가장 크게 작용했을 거라 생각되는데, 청산맵을 보시면 100K 부근의 숏 청산 물량이, 98K 부근부터 96K 부근까지 롱 청산 물량이 쌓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구간의 청산 물량이 현재는 깔끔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번 주 주말에 있었던 상승으로 100K 부근대의 숏 청산 물량이, 어제 새벽에 있었던 하락으로 96K 부근의 롱 청산 물량이 모두 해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롱 숏 물량을 모두 털어내는 움직임은 상승장에서 흔하게 발생하는데요. 세력 입장에서 상승장이라고 상승 패턴으로만 차트를 만들게 되면 시장이 금방 과열되어 세력이 목표로 하는 가격대까지 차트를 끌어올리기에 돈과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선물 시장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 의미가 더 커지는데요. 비트코인이 상승장에서 무조건 one-way로 상승을 한다면 시장 참여자 모두 시스템을 활용해 100배, 200배에 달하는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될 것이고 구간 구간마다 수익 실현을 하는 개미들이 많아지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는데 수익 실현을 하는 개미들의 물량도 역시 다음 개미들이 받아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력들의 계획대로라면 원래 이 개미들은 세력들의 물량을 받아줘야 했을 개미였으나 세력들보다 가격을 저렴하게 파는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주게 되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받아줄 개미의 수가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세력들은 상승장 중간중간에 코인 가격을 위아래로 흔들면서 고래 등에 붙어있는 따개비를 떼어내듯 개미들의 포지션을 청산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따개비를 다 떼어내면 비트코인은 언제 그랬냐는 듯 급하게 원래 가격대로 돌아가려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다시 V자로 반등하거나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저는 이번 하락도 넓은 관점에서는 이러한 메커니즘으로 진행될 것이라고 예상하며 알트코인 또한 다시 제자리로 위치하여 더 큰 상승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알트코인의 미체결 약정이 리셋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발생되었던 조정으로 OI, 즉 미결제 약정이 하루 만에 65% 이상 폭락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crypto 시장에서 지난 1년 반 만에 가장 큰 청산이라고 볼 수 있으며 과거부터 이렇게 큰 규모가 큰 청산 이후에는 더 강한 상승을 동반하게 되었으며 부의 손바뀜이 진행되는 시점이었습니다. 이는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이며 현재는 코로나 쇼크 때와 매우 유사한 패턴입니다. 역사가 반복된다면 지금 시점이 crypto 시장에서 부를 가장 크게 잃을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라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비트코인 거래소 간 흐름 펄스 지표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시장이 미국 주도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거래소에서 미국 거래소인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이 직접 유입되는 것은 지속적인 강세장의 신호이며 그래프에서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는데요. 그 반대로 코인베이스에서 비트코인이 유출되는 것은 약세장 신호이며 그래프에서 빨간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다른 거래소에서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을 옮기는 이유는 미국 내 비트코인 수요가 증가함에 따라 코인베이스의 가격이 다른 거래소의 가격보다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들이 차익을 얻기 위해 타 거래소에서 코인베이스로 비트코인을 옮긴 후 매도하는 것이죠. 활발하게 차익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래소 간 비트코인 흐름을 볼 때 시장은 아직도 긍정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현 상황과 향후 방향성을 on-chain 데이터를 통해 알아보고 있는데요. 내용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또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이나 알트코인 실시간 대응은 유튜브가 아닌 텔레그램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특히 알트코인 추가 소개도 텔레그램을 통해 소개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이나 영상 더보기란의 링크 클릭을 통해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무료로 다양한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을 보시면 전월 대비 13% 증가하며 새로운 all-time high를 기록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암호화폐 경제의 연료이며 공급량 증가는 시장에 새로운 유동성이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이 280억 달러를 달성하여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것을 확인했는데요. 이는 암호화폐 업계에 의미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 있는 게 바이낸스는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로서 바이낸스는 유동성 허브 역할을 하며 트레이더와 기관들의 스테이블 코인 거래, 보관 및 트레이딩을 위한 거래 플랫폼으로 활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 증가는 투자자 신뢰 회복, 거래 활동 증가, 그리고 staking 증가를 나타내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이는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이며 바이낸스가 crypto 시장에서 입지가 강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장기 홀더들의 실현 손익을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장기 홀더들의 평균 구매 가격은 23.4K로 평균 수익은 326%에 달하는데요. 이런 장기 보유자들이 최근 활발하게 코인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신규 투자자들이 장기 투자자들이 시장에 내놓은 비트코인 공급량을 흡수하고 있는데 가격이 계속 상승함에 따라 장기 투자자들의 공급량은 증가할 것입니다. 장기 투자자들이 속된 말로 비트코인을 던지고 있는데 시장에 안 좋은 것이 아니냐, 시즌 종료 신호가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불장에서 장기 보유자와 단기 보유자 간의 손바뀜은 늘 상승 시나리오에서 필수적인 조건이었습니다. 결국 오랫동안 물량을 매집했던 장기 보유자들이 시장에 물량을 내놓아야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잦은 거래로 인한 시세 상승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지금과 같이 장단기 보유자 간의 거래가 이뤄짐에도 비트코인이 크게 움직이지 않고 횡보하고 있는 것은 시장에 매우 건전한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비트코인 이더리움 ETF 유입량도 체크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가 매우 성황리에 판매되고 있어 유입량이 어마무시한데요. 비트코인의 경우 12월 9일에만 4억 8천만 달러, 한화 약 6,900억 원이 순유입되었으며 8거래일 연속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12월 9일에만 1억 5천만 달러로 한화 약 2,184억 원이 순유입되었으며 무려 10일 거래일 연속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이더리움 쪽의 순유입이 계속해서 늘고 있다는 것입니다. ETF 판매 초기만 하더라도 비트코인의 모든 관심이 집중되었었고 이더리움은 순유입은커녕 순유출이 빈번하게 이뤄졌었는데요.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 코인의 증권성 이슈가 해결되는 분위기로 바뀌자 시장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받던 이더리움에 관심이 쏠린 모습입니다. 이는 미결제 약정에서도 드러나는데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CME에서 비트코인 선물의 미결제 약정은 2주 전 고점을 찍고 감소 중이지만 이더리움 선물의 미결제 약정은 계속해서 증가하는 중입니다. 물론 미결제 약정은 롱 숏 물량 모두를 포함하기 때문에 속단할 수 없지만 이더리움으로의 ETF 자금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미결제 약정이 증가한다는 의미는 긍정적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마이클 세일러가 12월 8일 비트코인 21,550개를 평균 단가 98.7K에 구매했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시장에서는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이 140K 이상 상승할 것이라는 그의 view가 아직 유효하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추가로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이전 사이클처럼 마이너스 50% 이상 폭락이 나오긴 어렵다면서 과거와는 달리 현재는 블랙록, 피델리티, 프랭클린 템플턴 등 비트코인을 직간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은 것을 근거로 들었습니다. 저 또한 이 생각에 동의하며 알트코인은 몰라도 비트코인은 이제 더 이상 예전처럼 특정 세력이 시세를 크게 좌우할 수 있는 시대는 지나갔다고 생각하며 자본시장에 편입되면서 투자의 안정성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어제자 뉴스를 보면 미 재무부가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로 지칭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최근 발표한 2024년 4분기 보고서에서 비트코인을 디지털 골드라고 공식적으로 지칭한 것인데요. 미 재무부는 비트코인의 주요 활용 사례는 탈중앙화 금융 세계에서 디지털 금과 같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이며 지금까지 디지털 토큰의 성장에는 투기적 관심이 중요한 역할을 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발표하였는데요. 디지털 골드는 흔히 비트코인 maxi나 crypto 생태계 안에 있는 사람들이 사용하던 용어였는데 이 워딩이 미국 재무부 보고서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확실히 2024년을 기점으로 비트코인의 위상이 견고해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생각해보면 수많은 금융사들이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매집하고 국가 차원에서 매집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 미 재무부에서 이런 해석을 내놓은 것도 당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차트적으로 보았을 때도 비트코인의 cup and handle 패턴이 정석적으로 그려지고 있는데요. 유명 차티스트 알리에 의하면 이 패턴대로 진행 시 비트코인이 대략 27만 5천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화로 약 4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인데 저 또한 이 정도 금액이 이번 사이클에서는 합리적인 all-time high 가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전 사이클처럼 중간중간 30%가 넘는 조정을 주며 상승해줄지는 미지수인 게 현재 ETF 유입량과 장기 보유자들의 매물을 소화시키는 속도로 볼 때 기관들의 매수세가 폭발적이라고 볼 수 있어 최근 조정처럼 10% 내외로의 조정이 발생하며 상승해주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전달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도 좋은 코인 정보와 소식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추가로 공개할 알트코인은 텔레그램을 통해 무료로 소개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텔레그램 방 방문하셔서 알트코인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